어제 32km 뛰어서 오늘은 회복런이고. 아, 근데 회복이 되는 건지 다리에 더 위해를 가하는 건지 모르겠다. 너무 힘들다. 너는 뭐 아무것도 안 했잖아.
아빠가 절반 뛰었잖아.
자꾸 숟가락 던지려고 하지 마.
아빠 절반.
어, 똑바로 해.
아,
아, 더워. 아, 아까 좀 시원한 것 같더니 더워지네. 다리 밑은 엄청 시원해, 그죠?
확실히. 어.
근데 이제 이게 끝나면은 이제 지옥이지.
어. 하고 또 그늘 나오니까.
아,
응.
장난 아니야. 이제 또 그늘이 없어졌어. 이러면 이제 그늘 있는 데까지 또 힘들게 가는 거야.
응.
맞지?
응. 드디어 방금 있으니까.
오늘은 8km만 뛸 거야.
응.
어제 32km 뛰고 나니까 8km는 아무것도 아닌 걸로 느껴져. 아, 더워, 근데.
응.
여기 길이 끝나면 이제 자전거 길만 남고 우리는 한강을 멀리 두고 이쪽으로 가야지.
응. 응. 그래.
응.
그리고,
이쪽은 자전거 길이니까.
어, 옛날에는 저기로 갔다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살살 뛰면서 올라가서. 힘드냐?
아니요? 어, 여기도 낙하울리는 있잖아.
맞아.
낙하울리는 것도 봤는데.
여기서 자전거 또 오는데 보고 올라가면
오, 시원한 게 벌써 무서워.
이제 그늘길이야. 됐다, 가자. 아우, 귀 아파. 냉장고까지 가자.
응.
현재 800 페이스. 800인데, 아, 너는 뭐 했다고 800이야?
16km 뛰었잖아.
어쨌든 회복런인데 회복 잘 되고 있고, 여기 그늘이 많아서 여기 햇빛이 없어.
응.
옆에 한강도 보이고. 얼음 냉장고까지 갔다가 턴에서 집에 와서 씻자.
응.
아빠는 출근하고 너는 학원 가고.
카페. 응.
반환했고.
응.
시원하다. 이제 냉장고 가서 물 마시자.
그래.
응.
얼음물.
얼음물.
응.
얼음은 없을 수도 있어.
어, 그러네.
없는 게 더 나아.
시원해.
다 못 마셔, 얼음 있으면. 집 갈 때까지 안 녹아.
아, 얘는 살았네? 뚜껑이?
어.
시원해 보인다.
좋다. 아, 시끄럽다.
그러네.
이제 이거 좋은 거 길도 끝났어.
응.
이제 여기가 마지막이고, 여기로 내려가야 돼. 저쪽에 자전거나 보고, 응.
응.
박성으로 내려가. 아, 이제부터 한 1.5km 정도는 땡볕에서 뛰는 거다. 가.
응?
그래도 뭐 속도가 800, 830 이러니까 할만한 거지.
응.
아,
것 같아.
그늘로 가. 조금만 가자.
네.
아, 가자, 이제. 집에. 이제 한 1.5km 정도 남았네. A7이니까. A7이면 A3부터 2까지 전력, 1부터 0까지 전력 질주. 더운 날에는 짧고 굵게 끝내래. 더운 날에는 짧고 굵게. 알았어? 여기서부터 준비 시작. 야, 여기서 다시 반 돌아가. 아니야, 여기서부터 저 끝까지 달려. 그럼 가능하지?
응.
어, 됐어. 그럼 3, 2, 1, 고! 더 빨라야 될걸?
아, 힘들어.
봐준 거야.
아니.
짜증내지 마.
아, 힘들어.
짜증내지 마. 힘들어, 나도. 마지막은 질주야, 항상. 오버하지 마. 마지막은 질주야, 마. 야, 8분대로 뛰었잖아.
아니, 마지막에 8분 아니었잖아.
마지막만 뛴 거잖아, 100m. 좀 그만해. 네.
이제 좀 살겠어요.
살겠지, 이제.
어, 어.
오늘 달리기는 이제 끝.
어, 고맙습니다.
어. 화이팅.
네, 화이팅.